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 한스입니다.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승부식 오십오 회차 수요일 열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중국 슈퍼리그 B조 칠 라운드 상하이 상강과 충칭 리판의 예상 라인업. 자, 상하이 상강의 아우, 아우나로토비치와 로페스 그리고 오스카 활약도가 상당히 높죠. 그리고 충칭 리판에는 카르덱이 빠져있네요. 그리고 실바, 미에르제 제브스키, 그리고 마르셀로, 이렇게 용병들이 좀 많기는 하는데요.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상하이 상강은 결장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충칭 리판에는 알란 카르덱, 핵심 주포로 활약, 활약하고 있는 서-, 선수죠. 이 선수가 부상 주의로 결장 소식입니다. 교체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심각한 부상은 아닌 것 같네요. 상하이 상강은 현재 일 위 랭킹, 충칭 리판은 육 위에 랭킹되어 있습니다. 최근 전적을 보시면 상하이 상강은 베이징 고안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를 했습니다. 충칭 리판은 스자융창을 상대로 가까스로 홈에서 승리를 한 바가 있죠. 양팀을 비교하자면 상하이 상강의, 어, 핵심 주전들의 활약도가 상당히 더 높기 때문에 승리를 예상합니다. 우한조월 그리고 텐진테다의 예상 라인업. 우한조월에는 쿠아시 그리고 밥티스탕, 어, 그리고 카리오, 이렇게 세 명의 주전들이 있는데요. 텐진테다의 또 반가운 소식은 조나단, 예전에 수원에서 주포로 활약했었던 조나단이, 어, 부상, 어, 회복으로 이제 선발됩니다. 근데 일사오 라인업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아, 이제는 아마 지지는 않으려고 완전히 수비 라인이 탄탄하게 갖춰진 것 같은데요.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라파엘 시바는 아직까지 결장 중이고 아챔퐁도 아직 결장, 그렇게 이전과 변함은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한조울은 현재 삼 위, 텐진테다는 팔 위로 꼴찌네요. 최근 전적을 보시면 텐진테다는 여, 여전히 연패를 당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우한조울은 홈에서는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는 있지만은 원정에서는 비교적 상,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시점에 있습니다. 그리고 홈에서 이겼던 거는 약팀을 상대로만 이겼, 이겼던 거예요. 과연 텐진테다가 여지껏 약팀이었지만은 주전들의 복귀로, 주전들이라면 조나단이죠. 조나단의 복귀로 어떤 승부가 나올지는 예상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텐진테다의 공격수 조나단의 부상 복귀, 텐진테다의 라인업은 특징은 포백 이상의 수비진, 우한조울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J리그 십삼 라운드 비셀고베와 가와사키. 비셀고베는 현재 구 위, 가와사키는 일 위죠. 지금 일본도 약간의 태풍의 영향권은 아니, 뭐 그렇게는 아닌 것 같은데, 가와사키가 훨씬 더 우세하게 하기 때문에 어, 비셀고베는 다음 홈 경기 요코마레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가와사키는 다음 홈 경기 시미즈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양팀을 비교하자면 가와사키가 훨씬 더 우세하기 때문에 패를 예상합니다. 도쿄, 가시마. 도쿄는 사 위, 가시마는 십삼 위. 최근 전적을 보시면 도쿄가 그래도 홈에서는 상당, 상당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어, 원정에서는 꾸준하게 실점을 보-, 그 유지하고 있는 가시마. 도쿄의 다음 경기는 감바오사카 원정 일정이 있고요. 가시마는 다음 경기 가시아 원정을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도쿄의 승리가 훨씬 더 유리하지만은 반드시 승리 또는 무승부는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코마리아 삿포로. 요코마리는 현재 팔 위, 삿포로는 십이 위입니다. 최근 전적을 보시면 요코마리에 두 경기 연속으로 승리하고 있는 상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삿포로는 지금 계속 승점을 얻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요코마리의 다음 경기 빗셀고베 원정의 일정이 있고요. 삿포로의 다음 경기는 홈경기 나고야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삿포로의 주포 스즈키 무사시의 해외, 해외로 이적된 것이 좀 문제가 될 것 같네요. 삿포로의 이변은 예상되지 않으며 요코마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메이저리그사커 동부지역 올랜도시티와 내슈빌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내슈빌의 결장자가 세 명이나 있네요. 올랜도시티는 드와이어가 일단 결장 의심을 좀 받고 있고요. 올랜도시티는 현재 팔 위, 내슈빌은 십삼 위로 상당히 좀 득점력이 상당히 저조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적을 보시면 올랜도시티는 어, 포트 팀버전은 그 결승전에서 지고 인터 마이애미를 상대로 원정에서 졌습니다. 그래도 이 득점을 했었죠. 내슈빌은 애틀, 애틀란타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이 대 영으로 패한 바가 있죠. 올랜도 시티에는 나니가 소속된 올랜도 시티로 훨씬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이애미와 애틀란타 유나이티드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마이애미는 로빈손이, 로비 로빈손이 부상이고 어, 애틀란타 유나이티드는 조셉 마르티네즈가 십자인대로 부상입니다. 어코스타와 율리세가 결장 의심이 되는 가운데 인터 마이애미는 십사 위, 애틀란타 유나이티드는 칠 위입니다.
비교적 인터 마이애미가 실점이 많아요. 최근 전적을 보시면 일단은 인터 마이애미는 올랜도 시티를 삼 대 이로 승리를 한 바가 있지만은 아마도 올랜도 시티가 결승전까지 올라갔다가 어, 치른 경기라서 그만큼 경기력이 상당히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애틀란타 유나이티드는 내슈빌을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했죠. 비교적 애틀란타의 경기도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은 실점이 적다는 게 장점이죠. 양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태로서 어, 인터 마이애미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에프씨 댈러스와 콜로라도 래피드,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콜로라도 래피드의 포드가 부상, 잭슨도 부상, 안데르슨도 부상. 댈러스는 현재 십일 위, 콜로라도 래피드는 팔 위입니다. 어, 일단은 실점이 콜로라도 래피즈가 십삼 실점을 했어요. 댈러스는 삼 실점에 불과하고요. 최근 전적을 보시면 일단은 댈러스가 수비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결정력이 크게 뚜렷하지 않아서 그게 좀 아쉬울 뿐이죠. 양팀을 비교하자면 일단은 양팀의 댈러스는 일단은 득점 결정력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수비는 좋지만 콜로라도 래피드는 지금 부상자가 많, 많아서 콜로라도 래피드의 승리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댈러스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하고 싶네요. 레알 솔트 그리고 로스앤젤레스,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로스앤젤레스의 에드와르드 아우에타, 아우에스타가 일단은 미드필더인데 일단은 결장이네요. 레알 솔트는 가르시아가 일단 결장 의심을 받고 있는 상태고요. 레알 솔트레이크는 현재 육 위, 로스앤젤레스는 오 위입니다.
일단은 리얼 솔트레이크가 상당히 좀 약팀이기는 하지만은 수비가 좋은 것 같아요. 로스앤젤레스는 간간히 이제 수비가 너무 약한 상태여서 무려 십이 실점이나 했습니다. 물론 득점도 많이 하긴 했지만요. 최근 전적을 보시면 일단 홈팀은 콜로라도 래피드를 상대로 원정에서 어, 간만에 승리를 했네요. 사 대 일로. 로스앤젤레스는 엘에이 갤럭시를 상대로 홈에서 패한 바가 있고요. 양팀 박빙 승부가 예상이 되면서 어, 반드시 무승부가 필요한 무승부 또는 패, 패를 예상합니다. 산호세 어스케이스커스 그리고 포틀랜드 팀버스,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포틀랜드 팀버스의 결장자가 지금 세 명이나 있네요. 산호세 어스케이스커스는 루이스 펠리, 페리페가 일단 결장이고요. 어, 최근 근황을 보시면 미네유타, 미네소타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홈에서 패하고, 포틀랜드 팀버스는 시에스, 시애틀 사운더스를 상대로 홈에서 패했습니다. 일단은 컵에서 올랜도 시티를 상대로 결승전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부상자가 속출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일단 양팀 박빙 승부를 예상이 되면서 패스를 권하, 권해드립니다. 일단 부상자가 많기 때문에 포틀랜드 팀버스가 과연, 어, 승리할 수 있을까요? 이미 우승컵은 획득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반전을 보일 수 있는 세나우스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패스를 권하지만은 굳이 승부를 가-, 가린다면 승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엘에이 갤럭시와 시애틀 사운드, 양팀 부상 및 결장자라 보시면 엘에이 갤럭시는 다닐로 아코스타가 십자인대 부상, 그리고 치차리토는 <coughs> 부상 주의 상태. 부상 주의 상태라면 언제든지 또 교체될 수 있습니다.
시애틀 사운더스는 데니 레이바가 부상. 일단은 어, 엘에이 레이커스의 홈 경기이기 때문에 레이커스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레이커스, 엘에이, 엘에이 갤럭시는 십이, 시애틀 사운더스는 이. 일단은 엘에이, 엘에이 갤럭시 같은 경우는 지금 최하 강등권, 그러니까 최하위에 위치해 하고 있기 때문에 승점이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로스앤젤레스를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한 바가 있죠. 휴스턴 다이나모를 상대로 홈에서 무승부를 했고요. 시애틀 사운더스는 포틀 팀버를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한 바가 있지만은 로스앤젤레스를 상대로는 또 패했습니다. 일단 포틀랜드 팀버스를 상대로 승리한 거는 아마도 이때는 포틀랜드 팀버스가 우승컵을 쥐고 우승을 하고, 하고 나서 주전들이 나오질 않았던 것 같아요. 엘에이 갤럭시의 승리가 절실한 입장으로서 엘에이 갤럭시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최선을 다한 분석으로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